손님들이 컨설팅 끝나고 정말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런 일을 하려면 무슨 자격증이 필요해요? 뭘 공부해야 되나요? 이런 걸 정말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마도 저와 비슷한 또래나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제가 하는 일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재밌어 보여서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하고 개인 패션 스타일링을 하는데 특별한 자격 요건이 있거나 자격증이 필요하진 않아요. 어차피 퍼스널 컬러나 이미지 컨설팅 관련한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이 아닌 민간 자격증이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커리큘럼이 있는 교육기관을 선택해서 배우시면 됩니다. 실제 자격증보다는 내용이 사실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미지 컨설턴트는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아요. 누구나 패션이나 컬러의 감각이 있고 열정이 있으면 시작을 할 수는 있죠.
이게 너무 짧아서 올라가면 좀 그러는데.